나만의 캐리커쳐 만들기, 네, 모멘트캠앱 활용하는 세부적인 방법까지 다 설명드릴게요. 먼저 설치부터 하겠습니다. 모멘트캠 앱은요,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다 지원되어지는 앱입니다. 그래서 해당 앱스토어에 접속하셔가지고요, 네, 안드로이드 폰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시고 아이폰은 앱스토어에 접속하셔가지고, 네, 검색 키워드를요 모멘트캠으로 검색하시면 찾아질 거예요. 모멘트, 네, 음, 캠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요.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가지고 모멘트캠이라고 검색했는데 제일 상단에 뜬 추천 앱, 네, 선택 이렇게 오천만 이상이 다운로드 받았고요. 카메라 어플인데 사진을 만화나 움직이는 스티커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안내되어지고 있습니다. 네. 자, 설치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동의 이렇게 하시면 앱 설치 과정이 쭉 진행되어지고요. 앱 용량은 삼십팔 점 이오 메가바이트 정도 차지합니다. 네. 모멘트 앱이 설치가 됐으면 열기 선택하셔가지고 앱 실행시킵니다. 앱을 이렇게 실행 이렇게 시키면 따로 로그인 절차는 필요 없어요. 가만히 기다리면은 바로 이렇게 실행이 딱 되었습니다. 실행되어지면서 최초 앱을 실행시키게 되면은, 네, 어, 최근 추가되어진 앱 기능에 대한 안내가 뜨는데, 네, 기존에 내장되어져 있는 사진, 그러니까 그림뿐만 아니라 실제 사진을 찍어가지고요, 그 배경하고 합성할 수 있어요. 요것도 재밌게 활용하면 재밌는 것 같아요, 참. 그러니까 본인의 캐릭터, 캐릭터 요거는 또 선택할 수 있어요. 나중에 얼굴적인 부분만 합성하시고 그 다음에 동작이나 이러한 것들은 미리 만들어져 있는 그 모양 중에서 원하는 걸 선택하시고 배경 이미지는 현실에 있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합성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new photo background 뭐 이렇게 안내 이렇게 돼 있죠. 네, 그 내용에 대한 소개고요. 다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크롤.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추가된 게 이제 얼굴 피부색, 네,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됐다. 자, 하단에 있는 Check it out 이고요. 버튼을 누르세요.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실행되어집니다. 자, 이렇게 실행되어졌고요. 네. 주기능 자체는요, 윗단에 있는 이게, 이게 캐릭터. 이 절차를 먼저 하셔야 돼요. 이 절차. 선행적인 절차를 먼저 하시고, 여기서 이제 본인의 얼굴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미리 촬영해 놓은 사진을 선택해 가지고, 네, 그 캐릭터를 만들 수 있어요. 캐리커처 캐릭터를. 그 다음 두 번째가, 네, 요건 두 번째 이모티콘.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제가요 위에 거 선택했습니다. 카툰이라고 되어 있는 거요. 네, 카툰 선택. 이렇게 하게 되면 최초 실행을 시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요. 네, 본인의 얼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렇게 카메라 상태로 이렇게 떠요. 이렇게 되셨나요?
이렇게 뜨시죠? 네, 이렇게 뜨시면 요 동그라미 얼굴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조정하셔가지고 위치 조정하셔가지고 본인의 얼굴을 이렇게 네, 하시는데 표정 자체가 그대로 반영되어지니까 좀 밝은 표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맞추셔가지고요. 네. 음, 밑에 보면 여기 카메라 찰칵하는 게 있어요. 카메라 아이콘을 딱 누르면 돼요. 직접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음, 네, 얼굴 윤곽 맞췄습니다. <laughs> 표정이 좀, 네, 어, 안 좋게 나오시면 다시 찍으시면 돼요. 네. 자, 다음 단계가 뭐냐? 네, 보면 눈, 입, 네, 포인트점, 네, 선택 아이콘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보통 자동으로 맞춰져요. 자동으로 맞춰지니까 혹시 엉뚱한 데 있으면 요거 눌러가지고 조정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눈동자에 딱 가운데 이렇게 맞추시고, 두 사람이 찍은 사진을 불러와가지고 이렇게 선택할 수 있을 때는 해당 그 두 사람 찍은 사진 내에 원하는 캐릭터를 만들고자 하는 대상자의 눈 두 개, 입 위치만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 밑에, 자, 밑에 단에 보면은 허리탁이 나와 있습니다. 허리탁이 나와 있는데 첫 번째가 male과 femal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성별입니다. 성별. 네. 남자, female, 여자. 성별 선택하시면 돼요. 허리탁이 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터치하시면 이렇게 활성화되어져요. 네, 여자면 female, 남자면 male 됐고, 그 다음에 밑에는 네, 연령대입니다. 연령대. 차일드, 어린이, 아이, 아이. 네, 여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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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젖꼭지 이렇게 뭐, 물은 거 이렇게 있죠. 아기, 아기. 그 다음 teenager, 뭐 십 대, 그 다음 adult, 성인, 그 다음 earlier, 이렇게 어르신들. 네. 그래서 뭐 저희는 뭐 adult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adult. 됐고요. 마지막으로 오케이 누르시면 돼요. 오케이 이렇게 딱 누르시면은 네, 쭉 로딩 과정 쭉 거쳐지면서 캐릭터 뚝딱 만들어졌어요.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이런 식으로요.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해당 그, 어, 캐리커처의 얼굴 부분이 합성이 된 거예요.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크롤 하시면 굉장히 쉽게 만들어집니다. 뚝딱. 뭐 이건 여자 사진 같은데, 네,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하시면 네, 이런 식으로 남자 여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네, 자, 좀 이상하게 나왔다 싶으면 다시 촬영하시면 되는데, 다시 촬영하는 방법은 해당 얼굴을 얼굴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딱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요. 손으로 터치하게 되면은 여기 추가 또는 추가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난 이거 삭제하고 싶어. 표정 자체를 다양하게 해서 찍을 수도 있거든요. 난 무표정한 거 하나 찍고 웃는 거 하나 찍고 뭐 이렇게 하고 싶다. 그러면은 여기 추가할 수도 있고요. 아예 엉뚱하게 찍힌 것 같아. 그러면 휴지통을 눌러가지고 휴지통 눌러가지고 요걸 checking한 다음에 휴지통에 담아버리면 이게 지워져요.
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거요. 왼쪽에 있는 요, 여기 네. 사람 플러스 요거 눌러가지고 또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선택 이렇게 하셔가지고, 자, 추가할 때 네, 카메라로 찍겠다라고 하게 되면 take a picture 이용하시면 되고, 내가 미리 촬영해 놓은 사진을 이용하겠다라고 하시면 My Album을 선택하시면 돼요. 네. 일례로 뭐 My Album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는 미리 찍어 놓은 거를 난 이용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본인의 촬영 사진이 저장되어진 위치 자체는 카메라방 여기 보면 카메라라고 있어요. 네. 카메라를 선택하셔가지고 본인이 촬영해 놓은 사진들, 네, 내 거 말고 나는 가족 사진 가지고 나는 이용해 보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가족 사진을 선택하셔가지고 네, 카메라 아니면은 뭐 어쨌든 스마트폰에 저장되어져 있는 이미지 목록은 다 대상으로 불러올 수 있어요. 저는 오히려 다운로드 방에 제가 찍어놓은 네, 사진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요 사진을 제가 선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져왔어요. 여기에 본인 사진을 해도 되고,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사람이 찍은 사진이다 그러면 이렇게 네, 눈동자, 이렇게 눈동자, 입 이런 식으로 네, 선택 이렇게 했죠. 선택해서 내 사진이 아니고 네, 가족 사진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셔가지고 성별, 네, female, 뭐 male, 여자, 오케이. 이렇게 사진으로 촬영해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진 것을 불러와 가지고 노력해도 알 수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. 네. 자, 어, 얼굴 편집할 수 있거든요. 네, 성형할 수 있으니까 <laughs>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보통 눈하고 지금 현재 입만 찍었잖아요. 눈하고 입만 찍었기 때문에 외에 얼굴 윤곽, 그 다음 눈썹, 뭐 눈 크기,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조절할 수 있으니까, 자, 제가 지금 현재 두 장의 사진을, 아, 제 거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선택했던 와이프 건데, 네, 이렇게 이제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가까이에서 직접 찍는 게 좀 더, 네, 이 그 캐릭터가 좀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직접 찍는 게 오히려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 방법 설명드렸습니다. 직접 촬영해가지고 캐릭터 등록하는 방법하고, 그 다음에 사진으로 찍어 놓은 부분에서 선택해서 가져오는 방법하고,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